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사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일 경기 LG vs 삼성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직전 등판에서 에스에스지를 상대로 오 이닝 일 실점을 기록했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원태인이 등판하는 삼성 쪽에 힘이 실린다. 물론 올 시즌 송승기가 강렬한 임팩트를 보여주며 신인왕 후보로 급부상하긴 했지만 냉정하게 검증된 피처라 보기는 어렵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연이틀 엘지가 승리를 거두며 일찌감치 위닝 시리즈 확보에 성공했다. 올 시즌 대권을 목표로 하는 엘지는 초반부터 독주 체제를 이어가며 압도적인 모습을 과시하고 있다. 선발 구원, 타선 삼박자가 완벽하게 들어맞으며 현 시점 리그 최강팀임에 틀림없다. 물론 삼성 역시도 지난 시즌 준우승의 아쉬움을 뒤로하고 올 시즌 우승을 목표로 하는 팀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삼성승 마운드 높이도 결코 만만치 않고 타선의 짜임새도 충분히 좋은 팀이다. 삼성으로서도 총력전을 펼치며 스윕만은 면하려 할 것이다. 엘지의 정배당 메리트는 떨어진다. 원정팀 삼성이 원태인의 호투에 힘입어 사 연패 탈출에 성공할 것이다. 이 경기 SSG vs 한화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타격전이 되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 연이틀 원정팀 한화가 에스에스지를 꺾고 일찌감치 위닝 시리즈 확보에 성공했다. 반면 에스에스지는 앤더슨 마이너스 김광현 원투펀치를 내고도 모두 패하며 적잖은 타격을 입었다. 물론 아직까지도 에스에스지가 선전하고 있다는 것에는 이견이 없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최근 전체적인 투타 지표도 한화가 에스에스지보다 월등히 좋다. 물론 에스에스지도 기다리고 기다리던 화이트가 첫 선을 보이는 경기다. 다만 투구수와 이닝 제한이 걸려있고 아직 컨디션도 백 퍼센트가 아니라 고 전해졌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한화승 반면 이에 맞서는 류현진은 시즌 초반 피칭 내용이 대단히 좋다. 에스에스지도 스윕전인 만큼 총력전을 펼치겠으나 완벽한 투타 밸런스를 과시 중인 한화의 기세를 꺾기는 역부족으로 보인다.
류현진의 호투와 타선의 활약을 합작해 한화가 시리즈 스윕에 성공할 것이다. 삼 경기 롯데 vs 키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직전 등판에서 한화를 상대로 오 이닝 오 실점 사 자책을 기록하며 패전을 떠안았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박세웅이 등판하는 롯데 쪽으로 추가 기우는 것이 사실이다. 연이틀 롯데가 키움을 꺾고 일찌감치 위닝 시리즈 확보에 성공했다. 이 경기 연속 두 자릿수 안타를 때려내며 뜨거운 타격감을 자랑했다. 반면 키움은 연이틀 투타 부조화로 인해 루징 시리즈가 확정됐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롯데는 최근 육 경기에서만 오 승을 쓸어 담는 등 가파른 상승세를 타고 있다. 단순히 결과를 떠나 경기 내용까지도 대단히 좋다. 금일 등판하는 박세웅 역시 팀의 토종 에이스이며 시즌 초반 피칭 내용도 훌륭하다. 반면 이에 맞서는 김윤하의 경우 포텐은 충분하지만 검증된 투수는 아니다. 올 시즌 성적도 아쉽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롯데 승뿐만 아니라 최근 키움 마운드는 선발, 구원 가리지 않고 부진하고 타선의 타격 컨디션도 대단히 좋지 못하다. 스윕전인 만큼 총력전을 펼치겠으나 객관적인 투타 전력도 열세다. 롯데의 홈 버프도 무시할 수 없다. 롯데가 최하위 키움을 상대로 주중 시리즈 스윕을 따낼 것이다. 사 경기 KIA vs 케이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직전 등판에서 삼성을 상대로 육 이닝 일 실점 큐에스를 기록하며 승리를 따냈다. 선발 매치업을 봤을 때 쿠에바스가 등판하는 케이티 쪽에 힘이 실린다. 전일 경기에서는 오원석의 무실점 완벽투에 힘입어 원정팀 케이티 영 삼 영봉승을 거두고 시리즈를 원점으로 돌려놓았다. 기아는 단 일 안타에 그치며 무기력하게 패했고 이 연승도 마감됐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위기는 다시 케이티 쪽으로 넘어갔다. 최근 전체적인 투타 지표를 봤을 때 역시도 케이티가 뛰어나다. 물론 기아가 강력한 우승 후보임에는 틀림없지만 시즌 초반 부진한 것은 팩트이며 부상으로 인한 전력 누수도 가볍지 않은 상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케이티 승. 적어도 현 시점에서만큼은 케이티의 투타 짜임새가 나아 보이는 것이 사실이다. 케이티 역시도 올 시즌 대권을 목표로 하는 팀임에 분명하다. 위닝 시리즈가 걸린 만큼 두 팀 모두 총력전을 펼칠 것이다. 끝내 용병 에이스 쿠에바스의 호투와 타선의 활약을 합작해 케이티가 기아 상대 위닝 시리즈를 따낼 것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